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top-down 바이러스가 안 퍼져나간다라는 이제 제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설명을. 이제 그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그 과거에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 저금리로 인한 어떤 대출들이 많이 풀려가지고 그런 이제 자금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에 많이 몰리면서 전국적으로 집값이 폭등하는 그런 사태가 있었죠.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은 서울의 중심지부터 오르고, 그리고 이제 서울의 외곽이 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중에서도 이제 선호도시 순으로 순서대로 이제 오르는 것들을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가격이라는 게 여기가 오르면 또 이제 가격이 또 오르면 그만큼 수요가 없어져요. 왜냐면 이제 비싸진 만큼 이제 현금들이 많이 없을 것이고, 또 그만큼 또 대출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먼저 오르면 또 다른 데 싼 데를 또 이제 투기꾼들이나 이제 실수요자들이 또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, 그러니까 선호하는 순으로 이제 가격이 오르는 이런 현상들이 이제 벌어집니다. 마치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퍼지는 것처럼 막 이렇게, 어? 막 서울이 올랐다가 이제 그 외 지역, 외 서울의 외곽이 올랐다가 경기도 이제 에서 중에서도 좀 선호하는 뭐 학군이 좋거나 뭐 지하철 역세권 위주로 좀 오르고, 여기가 또 올라버리면은 요거를 이제 또 감당할 수 있는 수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좀 이제 역세권 바뀌거나 아니면 학군이 좀 모자르는 그런 지역이 또 오르고, 그러면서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부동산이 이제 폭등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서울의 핵심 구역 말고는 이 폭등 상승 바이러스가 퍼져나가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. 워낙 경제가 지금 안 좋기 때문에. 그리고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버렸습니다. 사실 제 주변에도 이제 이거 못 말리더라고요. 이제 집을 사고 싶은 그런 어떤 심리나 그런 것, 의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경제 위기가 안 좋은 것 인식을 충분히 하고 있고, 심지어는 가격이 조만간 좀 떨어질 거라고 보시지만 이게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집을 또 사시는 분들도 많고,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대출을 받아서 또 집을 사버렸고, 그리고 상당히 지금 많은 대출을 끌어들여서 아파트를 또 사기에는 상당히 지금 경제적으로도 지금 안 좋고, 그리고 만약에 이제 대출을 많이 받아서 부동산을 샀는데 내가 이제 회사에서 잘리게 되면 어떨지에 대한 그런 이제 불안감도 있고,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또 이제 다른 이제 그 어떤 이런 그 부동산이 어떤 이제 그 특정 호재로 인해서 특정 도시와 단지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경우는 사실 이제 일반인들이 참여하기가 좀 불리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이런 호재나 이제 정보들을 아시는 분들이 좀 이미 많이 들어가고, 그리고 이미 호재가 이미 반영된 가격에서 보통 이제 뭐 저 같은 일반인들한테 이런 정보들이 오는데, 그때는 사실 뭐 늦은 걸 수도 있고, 예. 그래서 상당히 이런 것만 보면은 이제 사실 먹기 좋은 떡으로 느껴지면서 상당히 이제 좀 혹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거 잘못하면 이런 것도 사기도 많으니까, 그리고 아예 이런 것들은 잘 보셔야 돼요. 이게 잘못하면 사기 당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리고 뭐 혹시 그런 거 연락 받아보셨죠? 이제 뭐 상가 같은 거 이제 분양하더라고 이제 뭐 연락도 많이 오고, 그리고 이제 길거리 이제 도로에 곳곳에 걸린 이제 어떤 분양 현수막 같은 것들, 그거 솔직히 말해서 안 팔리니까 저희들한테 오는 겁니다. 예. 만약에 진짜 이제 요거에 가치가 있고 잘 팔리고 하는 거면은 이미 자기들끼리 다 샀어요. 예. 우리한테 이런 정보 안 옵니다. 굳이 이런 건 진짜 사면은 진짜 패가망신하니까, 예, 절대 사지 마시고, 예. 어쨌든 오늘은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